물 들어왔을 때 노 저으셔야 된다.
안 하면 손해.
야, 대박. 귀 이만해졌어, 지금.
글로벌 서비스에 대해서 좀 간략히 먼저 소개를 해주세요.
우선 글로벌 서비스는 한국에서 판매 활동을 하고 계신 저희 작가님들이 해외로 그 무대를 넓히시게끔 정말 손쉽고 빠르게 작품 활동에만 집중하시면서 진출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자라는 게 바로 아이디어스 글로벌 서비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우선 저희 해외 판매한다고 하시면은 제일 중요한 부분 바로 물류 부분인데, 실제로 저희 물류 부분들에서 들어갈 수 있는 모든 위험 부담 다 내려놓으시고 아이디어스 통해서만 편리하게 판매할 수 있다 라는 게 일단 가장 큰 장점이고요. 또 하나는 판매하실 때 내 작품을 어떻게 마케팅할 수 있을까, 정말 어렵고 공수도 많이 들고 비용도 많이 드는 부분인데, 이런 부분들 모두 아이디어스가 노하우를 가지고 전 세계에 있는 분들한테 더 많이 알려드리려고 마케팅도 해드리고 있고요. 해외 판매라고 하시면은 운영할 때 또 영어 가장 어렵잖아요. 이 영어들 정말 손쉽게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시스템 안에서 지원해드리는 부분들, 그리고 또 고급 번역 필요하시면 또 저희 파트너 협력사 통해서 양질의 이제 영어 번역 받으실 수 있는 서비스까지 다 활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.
와, 대박이야. 와, 약 샀어.
와.
와.